네, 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 제가 의정부에 왔습니다. 의정부 오랜만에 왔고요. 요즘에 계속 파주시 쪽, 고양시 쪽으로만 돌았는데 오랜만에 홈그라운드 왔습니다. 의정부역과 의정부 시내 상권을 굉장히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곳입니다. 위치 상당히 좋게 잘 나왔고요. 주변 생활권도 진짜 좋아요. 시내도 너무 가깝고 뭐 시외버스 터미널이라든지 중랑천 같은 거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경전철 중앙역까지도 걸어서 뭐 한 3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경전철 이용하시면 의정부 지역 내 다니시기 굉장히 수월하죠. 오늘 나온 이 집은 주상복합형 매물로 나왔습니다. 한 개 동으로 갖춰져 있고 11층에는 복층까지 형성이 되어진 다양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진 집이라고 볼 수 있고요. 1층에는 이렇게 다수의 상가들이 입점을 할 예정이고 그다음 2층부터 세대가 형성이 되어지게 됩니다. 오늘 보신 이 신축빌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파트 구조로 잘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같이 저랑 둘러보시면서 천천히 한번 이 집의 매력이 어떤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제 전실 먼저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세칸 신발장 보시는 좌측에 설치 잘 되어 있어요. 굉장히 높이도 좋아서 신발 수납 제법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공간이 또 하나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전실 팬트리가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골프 용품이나 캠핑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삼연동 중문이 되게 깔끔하게 설치 잘 되어 있어요. 네, 예쁘게 중문까지 설치 잘 되어 있고 안쪽으로 저희가 이제 복도식 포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뒤편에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거실 먼저 천천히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보시는 의정부 신축빌라, 일단 복도식 완전 아파트 구조랑 거의 흡사하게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밝고 환한 느낌이 나죠. 일단 아트월부터 보시면 비앙코 스타일의 느낌으로 큼직한 타일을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 잘 느껴집니다. 거실 주 방향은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도심지에 이 집이 완성이 되다 보면 층수가 좀 높다 하더라도 앞이 막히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막혀 있지 않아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소파월 자리도 4인 소파 이상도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 wainscoting 느낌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자, 이제 주방 공간인데 자, 주방 공간입니다. 제가 약간 좀 그래도 선호하는 타입의 그런 주방으로 설계가 된 것 같아요. 뒤편에 뭐 기역자든 일자형으로 이렇게 주방 가구가 배치되어 있고 앞에 이렇게 조리대, 그리고 그 앞쪽으로 식탁 자리가 있는 이런 주방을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데 딱 그렇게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 일단은 식탁 자리 같은 경우는 4인 식탁이 딱 적당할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두 대 나란히 충분히 배치 가능하겠죠. 요즘에 그 비스포크로 나오는 그 세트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기역자로 주방 공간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화이트 톤으로 상하부 수납장이 완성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밝은 톤이라서 좋고요. 그다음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창, 환기창 아담하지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지금 여기 아래 보시면 식기세척기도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진 모습이고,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뒤에 가스 밸브도 별도로 또 마련을 하셨어요. 이건 뭐냐면 이제 이 인덕션이 싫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가스 레인지 쓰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또 가스 별도로 설치할 수 있도록 가스 배관까지도 뽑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건 하이브리드 레인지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옆에 보시면 주방 옆에 다용도 공간이 있어요. 또 세탁실 겸용으로 활용이 가능해서 여기 뭐 세탁가전 수직 배치하시고 앞쪽으로 남는 공간에는 또 수납 같은 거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쭉 나가셔서 네, 이제 안쪽에 있는 첫 번째 침실 안방 공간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자, 이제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이고 안방 공간입니다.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죠? 뭐 장롱 자리를 따로 마련해 두시긴 했지만 장롱을 별도로 뭐 설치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안쪽에 드레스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침대 보시면 요즘에 이제 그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시는 가족분들이 많으시잖아요. 패밀리 침대 같은 거 배치하신다 그래도 여유 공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침실이 크게 나왔다는 점이 상당히 인상적이고, 그다음에 여기 앞에 보시면 발코니가 아담하게 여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 안쪽에 이제 실외기실이 있는데 거기 천장에는 그 아파트에 들어가는 힘펠 공기정화 시스템이 별도로 또 설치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여기 이제 옆에 공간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가 기본적으로 또 세팅이 되어 있죠. 크기가 제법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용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안쪽으로 이렇게 깊이감이 좋은 드레스룸이 따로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장롱 배치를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딱 보시면 어떠세요? 그냥 아파트와 거의 비슷한 느낌의 집이다라고 생각이 되시죠? 네, 뒤편에 이렇게 환기 또 채광창도 나와 있고요. 양옆에 이렇게 옷 같은 거 걸어 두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보통 이제 도심지에 자리 잡고 있는 뭐 서울이나 의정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도심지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안방 욕실들은 보통 협소한 경우들이 제법 많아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어떠세요? 지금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세면할 수 있는 공간이 확실히 구분되어질 정도로 공간 자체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폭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저보다 체격이 좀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진짜 좋습니다. 아파트처럼 잘 나왔어요. 공간 자체가 잘 나와서 참 그 점이 마음에 들고요.
자, 이제 나머지 복도를 따라 형성되어 있는 공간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여기 이렇게 아담한 문을 여시면 여기 안쪽으로도 되게 재밌는 공간이 있어요. 이제 보통 아파트에서 주방 팬트리 많이 여기다 넣으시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주방 팬트리를 여기다가 하나 더 설계를 하셨습니다. 식자재라든지 이런 거 보관하시기에 너무 괜찮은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의정부 신축 빌라의 특징은 침실들이 모두 다 크게 잘 나왔다는 점이 아주 만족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가구들은 충분히 배치 가능하다. 성인분들이 사용을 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크기로 잘 완성이 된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안으로 더 나가서 이제 세 번째, 이제 마지막 침실이죠. 이 방도 마찬가지로 좀 더 큰 사이즈 침대 놓으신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기본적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같이 확인을 해 보셨어요. 자, 그리고 나가서 이제 마지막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고 전형적인 딱 복도식 아파트 구조하고 동일하게 설계가 되어진 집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메인 욕실도 안방 욕실과 준하는 수준으로 사실 크기는 좀 더 크게 잘 나왔습니다. 공간이 좋아서 그런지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변기 밑에 이렇게 스프레이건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물 청소하실 때 아주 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저랑 의정부 중앙역 가까이 있는 신축 빌라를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사실은 시내 상권 자체를 너무 가깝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점과 도심지 위치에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교통 인프라를 편안하게 누릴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점들이 복합적으로 또 좋은 그런 현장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보신 것처럼 아파트하고 동일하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아파트 구조를 찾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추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 호재들이 깃들어 있는 의정부역 주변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생활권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보신 이 영상 속 집 꼭 한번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